야, 이런 것들이 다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되겠죠?
미성으로 한번 보라 보라. 아니 뭐 먹?
여기 크루즈 들어오는 거야? 호호. 이야, 어쩐지 사람이 엄청 많더라. 아침에 낚시하러 나왔습니다. 근데 그 이 시골 마을에 갑자기 웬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엄청 많이 보여서 이게 웬일이지 했더니 세상에 이 동네도 크루즈가 들어오네요. <laughs> 나도 이게 정말 오랜 기간 이대로 왔는데 크루즈 들어온다는 걸 처음 봤네. 와, 우와. <laughs> 크다. 대박. 아이고야. <laughs> 크루즈 들어왔다고 낚시 못하게 하네요. <laughs> 뭐 되는 게 없어 이번 연도에. 아유 참말로. 아, 이런 것들이 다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되겠죠? <laughs> 이런 건 잘하는 것 같아. 사람들이 다 아시안 사람들이 많이 탄 거 보니까 크라운 프린스 지금 아마 아시아 쪽에서 온 것 같아요. 크루즈가 있어서 못하니까 옆으로 내려왔습니다. 어, 여기도 낚시 잘 되겠는데요? 바다가 예쁘네요. 일단 시작해 봅시다. 이거 해볼까? 꽝! 아, 딱 오늘 고기 못 잡은 거 어디 탓할 데가 없으니까 요요 크루즈 때문이라고 내가 변명을 대야 되겠네. 에이, 크루즈가 왜 와가지고. 에이, 크루즈 때문이야. 내 때문 아니야. <laughs> No fish. <laughs> Thank you. 집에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에이. 구독, 좋아요. 낚시는 꽝이고 캠핑장 들어가서 점심을 먹었는데 또 피자 먹었어요. <laughs> 피자를 대체 몇 개를 먹나 모르겠네. 피자 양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도 맛이 있으니까 다행이다. 캠핑장에 있다가 전복 따러 갑니다. 이 동네가 전복 따기 좋은 동네거든요. Hello. 일단 전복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Let's go. 이야, 도착했습니다. 우와, 다시마 엄청 많이 보이죠? <laughs> 다시마 많이 보는 데가 전복이 많은 데입니다. 야, 저기 전복 많겠네. 일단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어, 이쁜데 빠졌다. 나 못 잡는데. 어머, 이게 너무 깊다. 어, 잡았다. 어디서 그래? 아, 여기. 아, 여기 저도 깊다. 어떻게, 어떻게. 여기, 여기. 우. 됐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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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만해라. 엄마, 엄마.
전복 몇 마리 땄습니다. 일단 한 마리 먹고. <laughs> 실비야 좀 따주세요. <laughs>
아니, 이거부터 씻어야 되는 거 아니야?
따고 따가 시키면 되지요.
아, 따서. 손가락이 너무 두꺼워.
아이고 아이고 헤맨다. 아이고 헤맨다 헤맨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야, 빨리.
예.
나와라. 어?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야.
이거 나와라.
답이 내피 답이 내피.
아니, 이거 날개에 모래, 이거 이 안에 모래가 다 있단 말이야. 미생물하고. 이거 다 이렇게 버려야 돼.
답 답을 다 내피.
<laughs> 아니, 뭐 먹는 거야?
야, <laughs> 다 내피. 내피 더 많다 야. <laughs> 장난 장난치라 지금.
먹자, 먹자.
자, 먹어봅시다.
아파라야.
요거는 소라, 요거는 전복. 소라부터. 나는 소라가 더 맛있어.
아빠 소라. 난 전복 중간살. <laughs> 맛있어?
음. 와,
음,
맛있어요.
음, 이가 안 들어간다.
와, 나는 나 소라도, 소라가 더 맛있어.
음. 아, 근데 날개는 단단한데 전복살은 말랑말랑하다.
음?
전복 중간에 살은 말랑말랑해. 음, 달달해. 전복 달달해.
전복도 한번 보자. 와, 뜨겁다.
음, 달달해, 달달해.
완전 뜨겁다.
음,
음, 달달해.
달달하다. 달지?
음,
와, 설탕 뿌려놓은 것 같아, 전복에. 야.
아, 맛있다.
음,
음, 맛있다.
맛있다.
너무 행복하는 거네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전복 하나 더 먹자.
아, 달다.
음, 꼬들꼬들해.
그 중간살은 말랑말랑하잖아.
음,
커서 두 개 이상은 못 먹겠다.
자연산 전복 맛있어요.
야, 이제 이천이십오 년 건강해지겠네. 그래.
전복 네 마리.
아유, 크다. 와, 크다.
오늘의 수확 이걸로 땡! <laughs> 캠핑장 가서 죽 끓여 먹어야지.
어, 죽 끓여 먹어야지.
<laughs> 죽 맛있게 끓여주세요.
네. 아우, 참기름이 없네.
뭐 하는 거예요?
전복 잡은 거.
이 꿀꿀이 죽이에요?
아니, 리조또예요. 전복 리조또.
아, 젖도?
<laughs>
아니 뭐 전복 죽 하다더니 무슨 꿀꿀이 죽을 만들고 있어.
아니, 지금 참기름도 없고 집에 있는 시금밥 있는 거 리조또 만드는 거예요. 맛은 있습니다.
아유, 맛이 있습니까?
네.
<laughs> 어, 어, 어디서 그리 자신감이 나옵니까?
<laughs> 아니, 내가 보트에 일단 볶음밥처럼 했기 때문에 맛있어. 아까 전에 옆집 아저씨가 오, 냄새 좋은데 그러더라, 내보.
아이고 참. 그랬나? 알겠습니다. 열심히 만들어 보세요.
네.
이 젖도 한번 또 먹어봅시다. 죽도 아니고.
참기름이 없어서 리조또로 했다. 참기름 있으면 내가 죽으로 할래. 버터를 넣는 바람에 리조또가 됐어. 리조또. 맛은 있지?
아유, 김치랑 같이 먹자 맛있네.
<laughs>
김치가 최고야.
어우, 맛있게 먹어주세요, 여보.
시, 시장의 반찬이야.
<laughs> 여보, 내 자기 자는 동안에 자르고 이거 열심히 볶았다, 이마, 이마. 음, 고소하다. 음. 양파 호박 넣으니까 맛있네. 김치 최고다.
뭐야 이거? 갑자기 비가 오네. 완전 오늘 완전히 망쳤네, 망쳤어.
하나하게
빨리 오세요. 근데 저 카페 자리가 없는 것 같은데. 테이크어웨이가 아닌데 왜? <laughs> 테이크어웨이
다 이, 이걸로 썼다. 왜냐면 지금 바쁘니까 설거지하기가 그러니까.
안 뜨겁다잉.
어? 난 뜨거운데? 얘네들은 extra hot을 우리가 생각하는 그 extra hot을 못 만들어. 그러니까 뜨거움의 차이가 우리랑 느끼는 게 다른 것 같아.
틀렸어. 몰라가 시켜봤어.
정말
이게 아보카도 뭐 비엘 어 비엘티라는데 괜찮지?
과카몰라 비슷해. 오, 어, 잘 들었는데?
응.
오, 어?
잘라보세요.
네.
당신 거예요.
아, 내 거예요? 오, 헉, 맛있게 보인다.
오, 오, 맛있어 보인다.
단면, 단면, 단면.
어.
아, 맛있겠다. 맛있어?
응. 난 아보카도 맛있을 줄 알았는데. <laughs> 아보카도 안 주나.
응.
Big breakfast.
자기 좋아하는 완전히.
어, 그러니까 계란도 딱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나왔네.
어.
이 콩 많이 주네, 이 콩. 다이어트 콩.
아, 고마워, 여보.
드세요.
야, 되겠다.
응. 베이컨도 하나 주고.
음, 음, 됐어, 됐어. 그만. 그러니까, 어, 이 소세지 맛있다. 응? 먹어봐. 응, 맛있지? 음, 향긋한 향이 나. 어.
와, 해시 브라운 잘 튀겼다.
다 아빠 스타일인데, 이 집은? 오.
그지?
음, 음.
기가 막혀. 봐야 되는데, 뮤지엄.
우리 전에 한 번 못 봤나, 그때? 못 들어갔나?
뭐야 이거? <laughs> 오늘은 또 다른 크루즈 들어갔네. 이거 언제부터 이렇게 변한 거야 대체? 이 배너도 완전히 틀리네. 똑같나? <laughs> 야, 이거 이제 대기하고 있다. 이런 애들이 이제 배 고래 보러 가는 거 이런 것도 하네.
어.
이 사람들도 어떻게 보면 비즈니스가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구경하는 사람들 되게 많다. 이 사람들 크루즈 처음 보나 봐. <laughs> 디즈니라고 써놨는데? 아, 나 이거 봤다. 디즈니. 저 앞에 그림이 미니가 그려져 있잖아.
아, 맞네.
저 써놨잖아, 디즈니라고.
오. 배는 별로 안 큰데, 저 위가 되게 예쁘게 돼 있다. 그건 아니지?
저 굴뚝에도, 굴뚝에도 디즈니 마크 붙었네. 다음에 이거 한번 더 타봐야겠네. 저기 미키마우스 나왔다.
미키!
미키마우스 나왔네.
아유, 뭐.
아, 저 캐릭터들이 다 하나씩 나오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나와 있나 보려고.
디즈니가 저 안에 캐릭터가 다 있대. 그래서 좋아하는 사람들이.
아, 아, 잘하면 이 사람들이 들어가서 찍을 수도 있는 기회를 줄 수도 있겠다.
아, 선착순으로?
그지? 어.
설마.
야, 이것이야말로 유용자재기로구나. 어, 입질한다, 입질한다, 봐라, 입질한다.
어디?
조금씩 한다.
바람 아니야?
꿀렁꿀렁 거리잖아.
쑥대머리 기시형녀 어짜고 지짜고 보이는 것은 님뿐이라. 보고 치고 보고 치고 어.
얼쑤.
<laughs>
<laughs> 아! 거기 되게 예쁘네. <laughs> 방생.
아이고야, 갑자기 바람이 왜 이래 불어. 아이고, 고기도 못 잡았는데.
가자, 가자.
갈까요?
네.
안 보이는데.
짜!
<laughs>
<laughs> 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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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이고, 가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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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에이. 와, 줄, 안 돼. 언제 가냐, 이거. 와.
Oh my goodness. 어, 맛있게 보인다.
아, 맛있어?
내가 좋아하는 맛.
맛있어?
향 있는 거. 상큼한. 피택님 싫어하는 맛. <laughs> 피택님 이런 향 나는 거 싫어해.
아, 아, 시원해.
어, 과일 향. 나는 그냥 다른 맥주보다 그냥 이게 향이 좋아. 그 약간 뭐라지? Passion fruit 향이라나?
어, 시원하다.
와, 시원해, 맛있다. 네.
배 터지네, 배 터져.
오늘, 오늘 시골에 있던 사람 다 왔다.
아, 와, 얘네 여덟 잔 맛있대요.
아가씨 뭐.
<laughs>
도전!
뭐라고?
도전!
뭔 도전?
엑스라지
오늘은 엑스라지 컵라면
라멘, 김치 라면.
도전!
도전!
똑같겠지 뭐.
어, 김치 스프가 있어. 아, 김치가 있다.
아, 김치라면이니까.
어, 리얼 김치인데? 어, 김치찌개 냄새가 난다. 오, 예.
근데 이 우리 이 끓이는 것 같으면 컵라면 먹을 라면 끓여야 되는 거 아이가?
컵라면도 끓여 먹으면 맛있더라고. 그, 이렇게 끓여서 여기 담아서 먹는 거지.
<laughs> 야, 그럼 그게 무슨 컵라면이고 기약라면이지.
<laughs> 아니야, 컵라면도 끓여야 투명해지면서 맛있어. 알면서 그래요, 뭐. 이야, 처음 먹어본다. 이렇게 크다, 스프, 스프가. 와, 끈데기.
물이 너무 많은 것 같아.
어, 내가 대표로 간을 볼게. 아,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어, 딱 좋아, 딱 좋아. 오, 해장되네. 아까 맥주 먹은 게, <laughs> 맥주 두 잔 먹은 게. 음.
물 끓는다.
아, 또 술 한 잔 먹어야 되는데.
면 넣었지요. 면을 넣으시오. 라면 또 맥주 있잖아.
그렇지. 아우, 야.
시작하자.
응, 오케이. 일이야.
야, 컵라면 진짜 크다. 생각보다 크네.
음, 나 모르겠지만. 오, 예. 아, 너무 기대된다. 라면 얼마 만에 먹어보는 거야. 아, 이게 또 후루룩 짭짭. 후루룩 짭짭. 아우, 야, 김치 하나 쌀 거야. 아, 어때? 맛있어?
아, 진짜 부드럽다. 야, 그냥 맨날 틀리네.
아, 이게 또 면치기 해줘야지. 음.
야.
음, 너무 맛있어. 음, 진짜 잘 끓였네.
음.
제가 한 입 먹어.
음.
음, 건배.
건배.
완전 안주 찍인다.
아우, 아우 시원해.
아우, 아우, 야.
와.
천국 갈 필요 없네.
저,
<laughs> 이게 천국이지.
저 가봤나?
아우, 너무 맛있는데? 너무 큰데?
음.
갈 수 있다. 음.
야, 간만에 컵라면 먹으니까 이거 또 그냥 면하고 틀리네.
음, 너무 맛있다. 면이 야들야들하다.
그러니까 일반 면보다 완전
어, 다르다. 어. 입안에 들어갔을 때 면이 아주 솜사탕처럼.
보들보들하는 거야.
김치도 기가 막히게 익었다. 어?
응.
와우. 와. 음.
캠핑은 라면이지.
음. 음. 야, 마지막 점심을 라면으로 하네. 좋아. 마지막 라면이지. 이렇게 좀 기다렸다 먹어야 맛있어.
맞아.
안주로 먹어야지.
응.
아우, 야, 배불러. <laughs> 맥주.
아유.
하늘도 아주 맥주 먹기에 딱 좋은 하늘이네.
<laughs> 그런 하늘이 있어?
오늘 딱 그렇네.
낮에 맥주 한잔 먹고 꽐라가 돼가지고 한 잤어요. <laughs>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저기 부두에 낚시가 안 돼가지고 비치 낚시하러 왔습니다. 비치 낚시. 어, 여기 저 낚시하는 사람 있지요? <laughs> 간간히 중간중간 낚시하는 사람 있네. 낚시가 잘 될랑가 모르겠네. 일단 나는 여기서 자리를 잡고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짠 짜잔. 아이고, 기다려 봅시다. <laughs> 저기 끝에도 두세 사람 낚시하고 있네요. 생각보다 낚시하는 사람이 많아요. <laughs> 저기도 중간중간에 있네요. 여기 낚시가 잘 되나봐요. 희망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아자! 자, 잡았다. 뭐가 올라오나, 뭐가 올라오나, 뭐가 올라오나.
와, 뭐예요? <coughs> 뭐야, 뭐야? 따먹었어? 우와.
저 아저씨 또 잡았어. 어, 부럽네. 또 잡았어. 어.
옆으로 가자.
예의가 아니지.
에이.
<laughs> 가오리야? 어, 근데 가오리 크다. 엄마, 나도 조심해라, 물린다. 해. 가오리가 헤엄치겠다.
예.
가자, 춥다.
어?
춥다.
아이고야. 시드니는 사십 도가 넘어서 더워 뒤지는데 여기는 춥네요. <laughs> 아유 추워. 옷 입었어 옷. 오늘도 꽝.
됐다.
아, 이거 오늘 저녁입니까?
됐어.
야, 조촐하네요. 평상시에 비해서.
아, 뭘 조촐해.
<laughs>
맛있겠네. 오, 가지 맛있게 익었다.
어. 자, 건배.
건배.
자, 마지막 밤을 위해서 수고하셨습니다.
짠. 아, 아유, 잠만 자다가.
예. 자, 잠만 자다가 잠만보.
어, 내가 지금 그 얘기 하려 했는데, 잠만 보.
아유, 잠만보.
잠만 보, 잠만 보. 아.
맛있다. 이 소시지는 그냥 싱겁다.
그래?
응.
아빠 잠깐만 이거 드러내고.
응.
오, 김치, 김치 하나로 냄새 끝내준다.
그래.
와, 이. 아.
<laughs> Thank you.
아빠 먹어. 냄새 좋은가 보네. 김치 냄새 좋은가 보다.
음.
싫다 할 줄 알았더니. 아줌마는 못 먹어봤쟁이야. 좋아, 좋아, 좋아. 오, 날씨가 착착하다. 저 소스를 안 짜다.
네. 아,
아, 아빠 싱거우면 김치랑 먹어.
어.
응. 뜨겁다, 조심해. 참기름 한 방울 떠주니까.
한게 없다며?
아, 들어가 맛있겠는데. 참기름 좋아. 아우, 어머머. 익어야 돼. 따뜻하게. 맛있어요? 요거는 해놓자.
계란도 맛있다.
맛있죠, 여보?
음.
후추도 아우.
음.
음! 토마토 진짜 맛있다.
음. 아, 좀 먹을까요?
아, 일단 먹고. 이거 먹고 먹게. 시원하게 한 잔 먹어. 나는 와인 먹으니까 너무 잠이 오더라. 잠이 안 되는 날에는 와인을 안 먹어야겠어. 뭐 맥주 맛있어?
아우, 시원. 아우, 시원해.
맛있어?
어, 너무 맛있다.
어, 빨리
너무 맛있다. 어우, 아쉽네. 한 면밖에 없는 게 아쉽네.
양보해줄게.
음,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음.
응. 아빠 집에서도 그냥 후라이팬 한 개 이렇게 앉아 먹어도 좋겠다. 김치가 한몫한다.
음.
김치만 딱 있으면 되겠다. 딴 거 필요 없네.
음. 그러니까 무슨 요리 세트 같아. 외국 나가면 그 세트로 주는 거 있잖아.
아, 맞아.
<laughs> 다양하네.
맞아. 맞아.
소세지, 계란, 야채. <laughs> 엄청 푸짐해 보이네. 별거 없는데.
그러니까.
음.
맛있으면 되지. 음. <laughs> 맛있으면 되지.
우리 맛있는 면 되지 홍보해 주는 거야?
아, 그런 거 같은데, 갑자기.
김치 최고. 역시 김치가 최고.
바로 왔지. 한국 사람 김치다.
음.
만족감이 제일 크잖아. 딴 거 필요 없어. 아빠 오징어 남은 거 구워 먹자.
남은 거? 뭐하고 남은 거?
낚시 아이고, 집에서 불고기 양념을 해줄게.
낚시하고 남은 거. <laughs>
매운 불고기. 매운 불고기 양념 가져왔거든. 아우, 진짜 살이 탄탄하다, 완전히.
같은 하다.
응.
소스 소화.
와, 와.
으, 그게 많이 넣어?
어, 이거 바짝 찍어도 돼.
음.
아빠, 먹음직스러워졌다. 자, 이게 졸아지면 여기다가 참기름. 참기름 한 방울 떨어뜨리겠습니다. 이 빨아먹어.
나 맛있어 보인다, 야. 비주얼 끝내준다.
그럴싸하지? 음! 맛있다.
진짜로.
응, 어, 맛있어. 아, 매워. 맞지?
맛있다. 이거 매운맛이 어디서 나는 거야, 이게?
이게 매운 그거야. 갈비.
음.
내가 아니고 대기업 거야. <laughs> 매운 갈비 맛. 아, 만들어 필요 없이 조금만 있으면 어, 마늘하고만 넣으면 되니까.
좀 맛있네.
양념.
음.
간단하잖아.
맛있다, 맛있다.
응.
매운맛이 있으니까 희한하네.
기분이 확 좋아지지.
음.
응. 그래서 파를 좀 썰어 넣으면 더 맛있지.
아유.
어, 가위만 있으면 다 되네. 아유.
야, 파니까 훨씬 더 비주얼 좋아졌다.
어, 비주줘야지.
음.
아. 야, 이거 완전히 요리가 됐는데?
그건데 완전히 이거, 아니, 포장마차가 아니고 이거 스페인 음식에 이런 거 있다.
포장마차 있다고?
응. 문어 가지고 하는 거.
저희 포장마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잘했어.
와.
이모네 포장마차.
응. 꼭 하.
이모, 이모카세입니까? 이모카세?
응.
<laughs> 이모카세.
응. 이모카세.
이모카세는 근데 이모, 이모가 내주는 건지 먹는 건 아니잖아요.
같이. <laughs> 이모와, 이모와 함께 해요.
<laughs> 같이 먹는 거 이모카세?
엄청 탱글하다.
음, 맛있다.
요렇게 해줘야겠다, 애들 또. 맛있네.
음, 음, 맛있네.
응. 짜장면 필요 없이. 응.
약간 식으니까 오징어 풍미가 확 난다.
응.
아까 뜨거울 때는 오징어 냄새는 몰랐다가 몰라 안 났거든.
냄새 모르겠지? 오징어 냄새. 응.
근데 식으니까 오징어 향이 확 나네.
향이 확. 엄청 싱싱하다.
어. 음,
음, 너무 맛있는데? 어, 이거 해줘야겠다, 애들.
음, 맛있다.
음, 뜨거워. 네.
또 요리 하나 발견했네 또.
그치, 여보? 요리는 정답이 없어.
얼떨결에 또 요리 하나.
맛있으면 되지.
어유, 맛있으면 되지. 또 홍보해주네.
<laughs> 요리 맛있으면 되지.
아,
정답이 없어.
아, 이번 영상에서 맛있으면 되지 몇 번 언급했네.
응.
광고비 받아야 되겠다. 지금보다 조용히 해야 돼요. 열심은 다 자요.
Be quiet. 아빠, 이번엔 진짜 쉬었다 가는 거다.
음.
낮잠도 많이 자고 그래. 술 한잔 먹고 자고.
야, 파이도 팔고 막 오마가 다 파네. 야, 깡통소네. <laughs> 야, 이 암소는 얼굴이 너무 이쁜데? 암소는 이 얼굴이 너무 이쁜데? <laughs> 캠핑장 나왔습니다. 시드니까지 여섯 시간 정도 가야 되니까 아침에 일찍 캠핑장 나왔고요. 지금 한 두 시간, 두 시간 반 정도 운전을 하다가 커피도 한잔 할게요. 시골 마을에 잠시 쉬었다 가겠습니다. 왔다야, 간판. 좋네, 시원하이. 이게 휴가지, 이게 휴가야. 아따 좋다. 아이고 좋다. 아이고. 아무쪼록 이번 휴가는 이렇게 편안한 휴가를 보내고 시드니로 돌아갑니다. 아, 평상시보다 바람이 많이 불고 해가지고 크게 뭐 낚시가 잘 되거나 또 뭐 재밌는 일이 있진 않았는데, 그래서 실비아 말로는 실컷 자다가 간다고 하는군요. <laughs> 아무튼 요 커피 한잔하고 또 시드니로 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 <laughs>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laughs> 안녕. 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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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 길로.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안녕. <laughs> 감사합니다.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